여러분 안녕하세요. 진진이입니다. 오, 오늘 지난번에 제가 여러 가지 성장 던전들 보여드렸었는데요. 이마젠의 탐험이라는 이, 어, 이게는 던전은 아니지만 새로운 필드가 있어요. 여기 이마젠 탐험 월드를 한번 소개를 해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기는 이마젠의 집이고요. 여기 설명을 한번 보면은요. 음, 튜토리얼 한번 다시 볼까요? 이마젠 탐험은 이마젠 부대를 출장 보내서 채집지를 점령하고 일정 시간 동안 보상을 채집하는 거예요. 탐험 맵에 있는 채집지를 터치하고 출정을 선택하면 채집지를 점령하고 있는 적군 이마젠 정보 확인과 나의 이마젠 부대를 구성할 수 있어요. 적군 이마젠과 전투해보세요. 일정 시간 동안 다양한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자, 요렇게 하는 거예요. 자, 그럼 한번 여기 보면 음, 오, 일 등급 뭔가 보석 같은 게 있는데 여기 출정하기를 눌러보면 적군 이마젠 부대는 지금 칠천사백오십오의 전투력이고 나무 속성이래요. 그럼 우리는 불속성 요렇게 둘을 내보내면 짜잔, 출정하고 있어요. 티켓이 지금 세 개 있었는데 하나를 사용한 거고요. 나약한 이마젠 무리와 진진이네 이마젠 팀이 싸움을 시작했습니다. 마오리 세 마리 정도는 충분히 그냥 슉슉 이길 수가 있습니다. 빰빰빰빰. 야호! 이겼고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 자원을 채집을 하기 시작해요. 요, 요 일 등급의 보석같이 생긴 자원을. 그리고 그동안 다른 곳도 갈 수 있어요. 어디 보자. 어딜 가볼까? 헉, 여기 삼 등급 보석이 있다. 여기 삼 등급 보석으로 한번 출정을 해볼까요? 자, 아까 두 마리 출정한 친구들은 지금 또 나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처음에 무조건 다섯 마리를 다 보내지 말고 요렇게 약간 이, 어, 얘네 좀 센 애들이다. 전투력을 보고서 전투력으로 엇비슷하게 이길 수 있다 싶은 애들을 보내야 되는데 뭐야, 여기 삼 등급은 좀 세네? 질 수도 있겠는데요? 한번 출정을 해보겠습니다. 빰빰빰빰. 나약한 이마젠물이 아닌 것 같아 얘들아. 마오리, 돌부기, 뽕시기가 있는데 열심히 열심히 우리 진진이네 이마젠들이 싸우고 있습니다. 별나방, 동그르, 물장군, 야미, 투왕. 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야, 야, 세 마리밖에 안 남았어 얘들아. 힘내 힘내. 두 마리 남았어. 저 뽕시기? 뿅시기? 뿅시기가 센데요? 오, 뿅시기 다 같이 물리쳤고 마오리 다 잡았습니다. 야호!
자, 이렇게 승리를 하면 또 여기를 캐기 시작해요. 얼마나 시간이 걸리냐 이렇게 보면은 프리즘이라고 하는 채집을, 광산을 채집을 하는 거고 십일 분 남았대요. 십일 분. 자, 그동안 티켓을 하나 더 마저 쓰고 싶다. 그러면 이제 요렇게 조금 약한 별 한 개짜리 싸우러 가면 충분히 이길 수 있겠죠. 아, 중복으로는 못 보내요. 제가 지금 이 쿠왕이가 세 마리가 있잖아요. 같은 이마젠은 한 번에 하나씩만 출정을 할 수 있어요. 아, 이마젠들을 제가 강화, 레벨업 하는데 다 써버렸더니 막상 출정할 애들이 또 부족해지는구나. 제가 메인으로 데리고 다니는 애들 빼고는 저번에 다 합쳐버렸거든요. <laughs> 어, 좀 이 이마젠 탐험을 위해서라도 별 세 개 이상의 이마젠들은 조금 남겨놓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한 팀 보내고 그 팀 다 끝나는 거 기다렸다가 다음 팀 보내고 요렇게 하면은 또 등급이 높은 보석들을 채집을 많이 할 수 있겠죠. 요렇게 야생 이마젠 처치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거는 어, 금광이래요. 금을 캘 수 있고요. 골드를 얻을 수 있는 곳도에서 이렇게 이마젠 탐험이라고 하는 또 별도의 어, 던전이라고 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이 티켓이 있을 때마다 하루에 세 번씩 탐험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요호! 어디 가는 길이니? 다다다다다닥 우다다다다닥. 자, 오늘은 여기까지 보여드리고요. 다음에 또 이어서 계속 더 재밌는 제이의 나라 탐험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laughs> 아, 귀여워. 안녕!